안녕하세요, 유부장TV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오정구 원종동에 있는 신축 아파트 분양 현장을 소개해드릴게요. 2023년 7월에 개통한 서해선 원종역 200m로 도보 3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이며 2022년 착공하여 2028년 개통 예정인 홍대 원종선까지 예정되어 있는 더블 역세권이에요. 전철 개통으로 인하여 5호선, 9호선, 김포공항역과 7호선, 부천종합운동장역, 1호선 소사역에서 환승이 가능해서 교통편이 정말 몰라보게 편리해졌어요. 그만큼 이 지역 수요도 급증할 수 있겠네요. 원종동 신축아파트 주변에는 오정초, 여월중, 원종고등학교 같은 초중고 학군이 다수 밀집되어 있어서 학생 자녀가 통학하기 수월하고 경인고속도로가 가까워서 서울과 인천으로 진입하기도 좋습니다. 최고 높이 14층으로 한개동 나홀로 아파트인데요. 전체 50세대를 분양합니다. 독특한 점은 전부 방 4개 포룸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식구가 많다면 포룸으로, 많지 않으시면 3룸으로 방 하나를 넓게 쓸 수 있어요. 주차장은 1층에 자주식 주차장과 리프트를 타고 지하로 내려가서 자주식으로 100% 1대1 주차 가능하며 공동현관문 열고 들어가면 15인승 대형 승강기가 있어서 고층까지 빠르고 편하게 이동 가능합니다. 세대 현관문 열고 들어가면 좌측에는 3단 미러형 신발장이 있고 우측에는 잔짐 보관하기 좋은 팬트리도 있으며 정면에는 3연동 슬라이딩 중문도 설치되어 있으니 내외부 소음 차단과 바람도 막아줍니다. 해당 호수는 방 4개 포룸으로 구분되어 있지만 방 3개 3룸으로 쓰실 분들은 다른 호수 선택하시면 되고요. 어두운 우드톤의 북유럽풍 감성인 헤링본 마루로 멋스럽게 꾸며진 거실이 튼튼하고 울림이 적습니다. 강화된 건축법에 맞춰서 내진 설계도 적용하여 층간소음 문제도 덜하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스프링클러, 화재 감지기, 비상조명 등까지 화재 예방을 위한 모든 것이 완벽하게 시공되었어요. 디귿자형 모양으로 4인용 아일랜드 식탁이 놓여진 주방에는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요리할 때 편리하겠고 요즘 유행하는 비스포크 냉장고 3개를 나란히 놓을 자리도 있습니다. 안방은 샤워 가능한 보조욕실이 있고 둘째 방이 안방이랑 비슷한 사이즈일 만큼 넓으며 작은 방을 이어주는 통베란다가 있어서 수납 공간이 상당히 여유롭고 주방 옆에 세탁실도 따로 있답니다. 부동산 경기 침체로 건축주 사장님이 마진포기 선언하여 8천만원 인하한 가격으로 분양 중이니 이 매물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